테라스 다육농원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이제 완연한 봄날씨죠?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한 기운이 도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오늘도 따뜻한 모닝커피 한잔 하시면서 테라스와 함께 행복찾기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테라스 매장에 예쁘게 옷 입기 시작한 아이들로 영상 준비하였습니다. 구독자님들 아이들하고 제 아이들 오늘 비교하시는 재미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통통한 입장이 매력적인 라이징 스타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예쁘게 잘 물들어가고 있네요. 입장이 대박 넓지요? 안에 젤리가 되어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라이징 스타. 이 아이도 완전 통통하니 너무 예쁜 라이징 스타입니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20만원인 라이징 스타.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명품 중에 명품 오리지널 머큐리라는 아이예요. 멋있죠? 옷도 예쁘게 잘 입었고요. 꽃대도 살짝 올리고 있네요. 오리지널 머큐리. 그리고 연한 핑크빛이 매력인 랑콤. 예쁘죠? 지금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7만원. 네, 한 송이 연꽃 같은 느낌의 그런 아이 랑콤이고요. 이 아이 놓칠 수 없는 아이네요. 꼭 속 입장이 앵두 같다는 느낌이 확 드는 그런 아이 열리지. 이름도 예쁘죠? 입장이 짧아지면서 열리지 특유의 짧은 잎. 네. 그리고 다음 영상 로즈 템틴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검붉은 디테일을 자랑하는 로즈 템틴. 지금 판매 가격은 4만원인 아이예요. 이 아이도 로즈 템틴.
그리고 지금 보신 아이는 환엽 연꽃 마리아, 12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 연꽃 마리아고요. 다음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백운무, 지금 이제 꽃송이 두 송이 올리고 있네요. 이 아이는 한 2년 정도 키우시면서 목질화를 시켜 놓으면 정말 매력 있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기도 이 꽃필 때 되면 인기도 너무 좋아. 예쁘게 잘 키워놓으면 손님들이 많이 업어가는 아이 중에 하나랍니다. 백운무 꽃대 많이 올랐죠? 햇볕이 좋은 자리에 두면 이렇게 꽃송이도 많이 올리고 은근 매력 있는 아이 백운무. 그리고 사이즈도 좋고 가격은 대박인데요. 너무 마음에 드는 수정이라는 이름의 아이. 이 아이는 쌩얼이었는데 지금 철화로 너무 예쁘게 엮어가고 있는 아이 수정입니다. 옆에 또 다른 수정. 이 아이는 쌩얼. 예쁘죠? 뒤태도 멋있고 크기도 아주 좋고 가격은 더 대박인 수정 20,000원이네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아이는 레드와인 철화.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 정말 잘 익었는데요. 쌩얼, 철화 같이 얽히고 설킨 아이. 어때요? 멋있죠? 네, 너무 예쁜, 네, 사과빛 나는 그런 아이. 레드와인 철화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좀 물이 고픈 것 같아요. 누브라금. 뒤쪽에 진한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 누브라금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챌린저스 스토리 철화. 네, 주황빛이 매력이죠. 얘는 철화가 아주 예쁘게 얽힌, 네, 챌린저스 스토리, 죄송합니다. 가격은 18,000원이에요. 그리고 다음 보고 계신 아이는 피츠핑크. 발음이 어려워요. 피츠핑크. 이 아이도 너무 잘 자라준 아이 중에 하나. 연한 핑크빛을 띠고 있고요. 네, 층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16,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환연마리아, 완전 대품이에요. 아직 지금 서서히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 환연마리아. 그리고 이 아이는 커팅 군생인 핑크페페. 핑크페페. 네, 보고 계십니다. 이 아이 너무 멋있다. 이 아이는 뭘까요? 칼멘 레드. 한 25cm 되는 그런 대품의 아이예요. 오, 멋있죠? 검붉은, 네, 뒤쪽은 진한 보라색으로 물드는 카리스마 짱인 아이입니다. 칼멘 레드 매력있죠? 아, 우와, 완전 대품. 얘는 루팡이라는 아이예요. 저희 테라스의 얼굴이랍니다. 루팡. 와, 카리스마 짱입니다. 제가 너무나도 사랑한 아이, 테라스에서 넘버원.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 훅 들어오시나요? 이름은 오리지널 랩소디. 멋있죠? 네. 근육질 몸매도 짱입니다. 입장 하나하나에 힘줄이 도톰한 게 매력이고, 이 손톱 보이시죠? 오리지널 랩소디. 이 아이는 정야라는 아이예요. 지금 테라스에서 24,000원에 팔고 있는 아이고요. 한 몸이 아닌 합식이에요. 이 꽃 이 봄에 너무 아름답지 않으세요? 꽃이 두 번째 가람은 서러운 정야. 너무 예쁘죠? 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마음을 후비고 들어옵니다. 정야. 그 다음 보고 계시는 아이는 양진. 저는 이 아이를 정말 잘 키우고 싶은데 생각보다 잘 안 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양진. 지금 자연군생이고요. 가격은 10,000원인데 자꾸 실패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 키우고 계시죠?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보라올령. 제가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얼마 전에 너무 마른 것 같아서 물을 줬더니 색을 조금 뺀 상태입니다. 보라올령. 아주 대품으로 자리 잘 잡은 아이랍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플레망고. 네, 약간 랑콤 느낌도 나지요? 근데 얘는 그 차이점은 약간 끝이 삼각형 모양을 띠는 플레망고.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30,000원. 네. 그리고 너무나도 입장 통통한 입장에 가운데 라인, 네, 화이트 샴페인. 이 아이는 제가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단단하니 잘 커준 아이. 네, 이 아이한테 항상 이 아이 바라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짓게 합니다. 이 아이를 바라보고 있으면 어때요? 입장 꼭지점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네, 라인도 보이시죠? 화이트 샴페인. 테라스에서 지금 20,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엄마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 아이예요. 지금 20cm 넘는 완전 대품이고요. 엄마하고 아이하고 똑 닮았죠? 제품을 조금 키우느라 좀 단단한 맛은 좀 아가보다 덜하지만 아주 매력 있는 우리 구독자님 옆에 둬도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아이 강력 추천합니다. 화이트 샴페인. 그리고 다음 핑크 루비. 와우, 색감이 장난 아니네요. 얘도 목대 예쁜 집 옷 입혀주면 정말 매력 있는 핑크루비 판매 가격 16,000원이고요. 다음은 벤바디스 자연군생 예쁘게 잘 물들어가고 있지요. 라인도 선명하니 너무 예쁜 벤바디스. 이 아이는 판매 가격 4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모르라네요. 이름이. 가격은 10,000원인 아모르. 라인이 핑크핑크하니 물이 너무 예쁘게 들었습니다. 아모르. 그 다음은 미라몬. 네, 미인 종류 느낌이 나죠? 네, 사이즈는 한 4cm 정도 되는 아이 미라몬 8,000원입니다. 다음은 시크릿. 네, 주황빛 물듦이 예쁜 시크릿. 와우, 한 송이 연꽃 같은 느낌의 몽블랑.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완전 한엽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오, 사이즈도 좋고 너무 짱입니다. 짱! 강력 추천. 몽블랑 판매 가격 30,000원.
다음 보여드릴 아이, 섹시한 샤론스톤. 우리 배우님 닮아서 정말 통통하고 매력이 넘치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이 아이 군생으로 판매한 가격은 지금 70,000원인데요. 아, 너무 멋있지 않으세요? 이 아이는 철화에서 풀린 듯, 예, 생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샤론스톤. 이 아이는 머리 2개짜리 30,000원, 30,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샤론스톤. 제가 외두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많이 소개했던 샤론스톤, 인기도 꾸준하니 항상 구매율이 상위권이 드는 그런 샤론스톤. 멋지지요? 다음 보고 계시는 아이는 피치앤크림, 가격은 20,000원. 네, 20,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아이예요. 아, 연분홍색이 죽이는 집시 자연군생이에요. 멋있죠? 판매 가격 35,000원입니다. 아, 이 아이 정말 제가 처음 이 아이를 만났을 때 이 아이 미모에 보고 홀딱 반했었는데 저만 반했나요? 생각보다 찾는 사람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나날이 이렇게 예쁘게 커가는 모습 보면 너무 대견하고 기특한 아이랍니다. 레드 골드 홀릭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우리 구독자님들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때요? 한번 이 기회에 이런 아이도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인의 연인 러우, 가격 대비 색감이며 수형이며 너무 좋은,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곁에 하나쯤은 다 있을 법한 그런 아이 러우. 네, 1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뭘까요? 미엘라금. 네, 군생. 아직, 예, 이 아이는 연하게 연한 핑크로 물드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잎장에 펄금이 느껴지시죠? 미엘라금 가격은 36,000원에 테라스에서 팔고 있는 아이랍니다. 미엘라금 사랑무. 얘는 카시오스 적금에서 금이 없는 아이, 연등이라는 아이예요. 연등. 와, 센세이션 철화.
멋있나요? 예쁘죠? 철화하고 쌩얼하고 같이 엮인 조합이 아주 좋은 센세이션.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는 지금 이 봄에 완전 꽃밭 같지요? 너무 어울리는 염자 종류예요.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 또 이 아이는 무슨 색감? 골드의 사이에 초록색, 예, 좋은 금 조합이 아주 좋은, 네, 칼라 염자예요. 이 아이도 노란 빛을 띠고 있죠. 우리 구독자님들 좋아하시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일까요? 이렇게 골드빛 나는 스타일, 아니면 정열적인 이런 아이의 스타일. 제가 하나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쁩니다. 네, 너무 예뻐서 제가 이번에 몽땅 데려왔어요. 예쁘죠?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12,000원. 근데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주문하시면 택배는 어떻게 할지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너무 예뻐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답니다. 이 아이는 빨갛게 물든 칼라 미니 염자. 예쁘죠? 다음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화월금이라는 아이예요. 황금염자라고도 하고요. 이름은 네, 저는 화월금. 이 아이도 어때요? 개나리꽃 화사한 느낌의 이 아이, 우리 베란다에나 뭐 킵장에 하나 두시면 왠지 기분이 업될 것 같은 화월금. 예쁘죠? 제가 판매한 가격은 16,000원입니다. 화월금. 하나 더 소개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 아이가 무엇인지, 예. 장미허브 완전 목질화가 돼서 둥글고 예쁜 옷 입혀주면 정말 우리 구독자님 곁에서 향기와 아름다움을 선사할 그런 아이. 너무 예쁘죠? 장미허브랍니다. 향기가 너무 상큼해서 기분 전환의 짱인 아이. 장미허브 가격은 35,000원입니다. 오늘도 테라스와 함께 하루 종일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봅니다. 테라스 다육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